오늘 하루 살아내는 것 그걸로 충분하죠. 행복만 하기에도 너무 바쁜걸요. 당신 곁에 있는 나를 찾아봐요. 우리 인생 꿈 같으니 그냥 한번 즐겨봐요. 세상은 너의 무대, 모두 널 위해 준비된 순간 고민 걱정은 다 내려놓고 환호와 박수 속에 또다시 이렇게 살아가. 아름다운 사랑들 멀리 찾을 필요 없어. 키 큰 김우빈은 그냥 김우빈이에요. 한번 생각해봐. 스쳐갔던 모든 인연들, 늘 곁에 머문 모든 인연들 그렇게 채워봐. 내 작은 세계. 가끔은 모두 잊고 신나게 움직여봐. 부어라 마셔라 즐기자. 복잡한 털어내자. 지친 일상을 벗어나 언제든 찾아와. 웃음도 눈물도 모두 다 들어줄게. 아무 생각도 하지마. 지금은 파티타임! 세상은 너의 무대, 모두 널 위해 준비된 순간 고민 걱정은 다 내려놓고 환호와 박수 속에 또다시 이렇게 살아가. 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속 한 걸음 쉼이 돼줄게. 삶이 지칠 때 쉬는 게 뭐 어때. 너와 내가 함께 했던 그때처럼 우리 다시 노래하자. 나는 여기 이 자리에 있을게. 전쟁 같은 삶 상처뿐인 삶 원망스럽겠지. 하지만 걱정 마, 넌 이미 다 이겨냈어. 그래 넌 날아오를 거야. 작은 아픔을 딛고 더 높이 너의 세상을 위해 함께 할게.
모두 잊고 이 순간을 즐겨. 널 위해 준비된 시간 언제든 열려있어. 널 위한 작은 파티 시작됐어. 세상은 너의 무대, 모두 널 위해 준비된 순간 고민 걱정은 다 내려놓고 환호와 박수 속에 또다시 이렇게 살아가. 오늘 하루 어땠나요? 행복한 하루 보냈나요? 이 괴로운 세상 속에 외로이 힘들진 않았나요? 재밌는 친구, 시원한 호수, 맛있는 음식, 태양이 밝다, 퇴근길 야경, 시원한 바람. 재밌는 친구, 시원한 호수, 맛있는 음식, 태양이 밝다, 퇴근길 야경, 시원한 바람. 이제 이 순간을 즐겨. 널 위해 준비된 시간 언제든 열려있어. 널 위한 작은 파티 시작됐어. 세상은 너의 무대, 모두 널 위해 준비된 순간 고민 걱정은 다 내려놓고 환호와 박수 속에 또다시 이렇게 살아가. 작은 웃음, 작은 눈물, 작은 소동, 작은 이야기. 어떻게 다들 즐거운 시간들 보내셨나? 네! 그래, 나도 언니 오빠들 만나서 우리 모두 오늘 너무 행복했어. 근데 우리가 아직 할 말이 남았네. 얘들아, 우리 한번 모여볼까요? 박수 줘.
아, 안 울어요. 안 울어요. 네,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 있는 모든 배우들이 각자 오늘 마지막 이야기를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마지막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제일 끝에 우리 은진 배우부터 소감 한마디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쟁과 죽음 역할을 맡은 최은진이라고 합니다.
어, 정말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연출님, 동료 배우들, 그리고 대표님, 많은 이 공연을 위해서 힘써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어, 전쟁이가 하, 하는 가사 중에 시련은 시련은 너희를 성장시킬 순간일 뿐이라는 가사가 있어요. 그, <laughs> 그 전쟁이가 좀 그런 이미지를 보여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힘든 시간 속에서 그런 삶이 찾아왔을 때 이거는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 성장시킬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 속에 저희 작은 세계라는 뮤지컬이 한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과 쾌락 역할의 김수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쾌락이를 통해서 뭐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더욱이나 제가 정말 두 달 동안 큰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Oh my God. 그래서 이 두 달의 시간 동안 이제 내가 쾌락인지 쾌락이가 나인지 너무 헷갈릴 정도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이제 이 바는 영업을 마무리하지만 저와 쾌락이는 항상 여러분들 주변에 있으니까요. 항상 살면서 작은 행복들이 항상 가득한 순간들을 살기를 바라고요. 그럼에도 힘들고 슬픈 일들에 많이 눌려 마음이 무거워졌을 때는 그때 저희 또 다시 만나서 흔들어 털어내고 즐거운 순간들로 가득 채워보도록 해요. 지금까지 저와 작은 세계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작은 세계 어린신 김령화입니다. 일단 저희의 마지막 파티를 함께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지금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사람은 총 아홉 명의 배우뿐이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작은 세계를 만들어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덥고 습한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 참여해주셔서 마음껏 즐겨주신 여러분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머시브 극은 또 관객으로서도 배우로서도 처음이었는데 좀 일종의 스토리텔러로서만 다가가다가 이 장르는 좀 경계를 무너뜨리고 가서 직접 함께 존재하고 좀 같이 정말 같이 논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정말 행복하게 웃고 계셔서 저도 덩달아 행복해졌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이 작은 세계를 떠나서도 언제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풍요와 자연역의 노민현입니다. <clears throat> 그 전 이머시브 뮤지컬이 처음이었어서 사실 걱정도 너무 많이 되고 이렇게 관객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뵙는 게 사실 조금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었는데 오히려 제가 이렇게 공연을 진행하면서 관객분들을 가까이서 만나게 되면서 되게 위안을 많이 얻고 되게 힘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요즘 같이 여름에 비도 많이 오는데 항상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진짜 꼭 드리고 싶었고 오늘도 마지막 날에 이렇게 가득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어, 다 같이 공연을 만들면서 특히 민혜가 대표로서 진짜 고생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민혜한테 진짜 고생 많았고 그리고 같이 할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줘서 고맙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꼭 하고 싶었고 저기 뒤에 있는 <laughs> 다른 배우 친구들과 지금 여기 무대에 같이 있는 친구와 그리고 정민님 항상 고생 많으시고 너무 감사했다고 관객분들께도 배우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대망의 제 차례인데요. 들으셨다시피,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사랑과 탄생 역할과 더불어 대표직을 맡았었던 <laughs> 최민혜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드려야 될까 좀 생각이 좀 많았어요. 제가 배우로서 대표로서 두 개의 감정이 공존했기 때문에 그걸 딱 분리해서 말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배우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공간을 빌리고 모든 작품을 만들어 나간다는 게 사실 어, 이전에도 해본 적이 있는 일이긴 했지만 오로지 저의 힘으로 하는 건 요번이 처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어서 정말 힘낼 수 있었고, 그 외에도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뭐 친구, 가족, 뭐 동지인 여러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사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정말 정말 많았어요. 진짜 지금 이런 때려쳐야 되나, 지금 때려치는 게 마이너스가 제일 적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정말 수도 없이 했는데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건 옆에서 항상 도와주셨던, 응원의 말씀을 해주셨던 여러분들 덕분이었고, 제가 아까 회의실에서 보셨겠지만 저 친구들 진심인 것 같아요. 저한테 <laughs> 금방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저를 쳐다본 게 이제 그런 이유에서였어요. 제가 <laughs> 주도권을 쥐고 있는데 <laughs> 조금 고민을 조금 해보고 <laughs> 하지만 그러니까 저희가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청년 예술인들이에요. 근데 이 뮤지컬이나 이런 업계에서 청년 신인 예술가급 친구들이 많이 설 수 있는 자리도 없고 도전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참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관객분들을 뵙지만 언제 또 <laughs> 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질지 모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힘 닿는 데까지 여기 계신 우리 신인 청년 예술인 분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원래대로 커튼콜 해볼까요?
자, 지루해 지루해. 다들 말 너무 많이 했어. 자, 그럼 우리 이제 파티 조금만 더 즐겨볼까요? 네! 오케이, 좋았어. 오늘 마지막이니까 딱 십 분만 더 연장 영업할게. 그동안 술 더 마시고 싶은 사람 나한테 귓속말하고, 우리랑 사진 찍고 싶은 사람 얼마든지 손 들어요. 파티 시작!